사진 물점에서도 역시 그들은 천생연분일까?
사막 같은 데서 헤매다가 오아시스를 본 듯한 150년 만에 한 200년 만에 나올까 말까 한 커플? 아주 굉장한 천생연분.
천생 배필의 연을 타고났다는 두 사람. 게다가 사주로 본 궁합에서 역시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는데 한혜진의 남편목을 뜻하는 나무, 그리고 그 나무가 많은 사주의 기성용.
한혜진 씨 사주에 나무라는 것은 남편 별을 얘기하는데 다행히도 나무를 가진 기성용 씨를 만났고 그 나무가 남편궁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기성용 씨가 또 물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한혜진 씨한테 있어서는 기성용 씨가 흑기사 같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봐도 봐도 또 예쁘고 또 보고 싶고 그런 관계라고 보죠.
기성용 씨 같으신 경우에는 큰 나무라고 우리가 비유를 하자라고 한다면 한혜진 씨 같은 경우에는 그 햇빛이 내리쬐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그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부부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인연의 배필이 잘 맞겠죠.
이 때문일까 방송 첫 만남에서부터 서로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.
혜진이 누나가 이 정도 뭐 여자면은 제가 바로 결혼합니다.
좋습니다.
운명에 이끌리듯 6개월 만에 결혼을 하게 된 두 사람. 그러나 6개월 만에 결혼은 이른 것이 아니냐는 의견들이 다수. 그렇다면 두 사람의 결혼 날짜 7월 1일은 길일까?
결혼을 좀 꺼려하는 해긴 하지만 그래도 길일을 잡은 것 같아요.
일일자가 들어가는 게 참 좋아요, 원래는. 7월 1일이라면 길일이죠.
기성용 씨한테 있어서는 처궁이 학궁이 들어온 날이고 한혜진 씨한테 있어서도 자식을 잉태하는 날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날이 굉장히 좋은 날이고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 있어요.